휘트니스 피플을 이용하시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어, 우선 깨끗하고 쾌적하고요. 그리고 여성들만 이용한다는 점에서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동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이전에는 좀 눈치를 보면서 운동을 해야 됐고, 여성 전용을 다니니까 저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
담당 임미호 트레이너 쌤과 운동하면서 어떤 점이 좋으셨고 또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신가요?
어, 저의 경우는 코어가 정말 약해서 운동을 했을 때 자극이 들어가야 하는 근육이 아니라 다른 근육을 쓴다는 느낌을 항상 많이 받았었는데요. 임미호 트레이너님은 어, 제가 만약에 다른 근육이 아파, 아프다는 걸 느낄 때에는 다른 동작들을 소개를 해주셔서 적절한 곳에 적당한 수준의 자극이 들어가도록 지도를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운동이 더 재밌고 즐겁게 느껴졌습니다.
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!
어, 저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피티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운동을 하는 법을 잘 모르겠어서 어, 헬스장에 자주 안 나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피티를 하시면 이제 운동하는 법을 아실 수 있게 되고 또 정이 더 많이 가게 되니까 등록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